네, 반갑습니다. 어, 자폐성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우빈이를 키우고 있는 우빈이 애비입니다. 아, 그동안에 굉장히 좀 밝고 명랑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다면 오늘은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이 영상을 어, 만들고 있습니다. 우빈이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고 또 최근에 더 많이 드러나고 있는 약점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요. 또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정말 잘 해내고 있고 열심을 다하고 있고 좋아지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어, 좋은 마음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요즘 다이렉트 메시지나 뭐 메일 같은 걸 통해서요, 우빈이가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또 어디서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지, 다니는 병원은 어디인지, 유치원 때는 어땠고 뭐 집에서는 어떤지 뭐 이런 걸 묻는 분들이 한 열 분 정도 계셨던 것 같아요. 선생님, 특수교사 분들도 계시고 또 물론 어머님들이 또 많으시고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빈이가 희망이 되기도 하고 힘을 얻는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어머님들 또 선생님들이 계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 채널이 우빈이가 잘해서 우빈이가 모범이 되고 막 그런 목적으로 찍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어진 삶을 긍정적으로 좀 해석할 수 있고 또 이왕 가는 인생 재미있게 가자. 자폐성 장애를 가진 이 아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또 세상의 즐거움들, 너무 불쌍하게만 또 멀게만 보지 마시고 그래서 친하게 좀 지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라는 게 이 채널의 원래 목적이었죠. 저희는 굉장히 부족해요. 여러분들이 다 뛰어나고 잘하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우빈이보다 잘하는 장애를 가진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우빈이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잘하는 아이는 아닙니다. 항상 좋은 것도 아니고 잘 커나가다가 퇴행하기도 하고 그래서 무너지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고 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엄청 고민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참 제가 힘들어도 같은 길을 같은 고민을 하며 살아내시는 분들이 계신 걸 보게 되면서 외로운 마음이 많이 사라지기도 사실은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들, 뭐 관심들 때문에요. 우빈이랑 더 힘을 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사실은 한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관심을 가져주고 바라보고만 있다라는 생각만 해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그 시선 가운데 오해가 있고 부정적이어도 무관심보다는 그래도 좋다, 얘기할 거리가 있다라는 생각에 감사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빈이는 제 기준에서는 잘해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세상의 기준과는 좀 다르, 다른 기준이에요. 행복하고 어, 좋아요. 근데 그런 우빈이가 이제 요즘에 많이 더 힘들어 한다라는 겁니다. 방학이 끝나고 새 학기를 맞이했잖아요. 학교에 간 지가 이제 이 주 정도, 이 주, 삼 주 자가 되었죠. 근데 얘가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많이 받아서 이제 온다라는 거죠. 쌓인 스트레스를 집에서 굉장히 많이 폭발시키고 있기도 했습니다.
어, 우빈이가 함께하고 있는 반 친구들이 많이 컸을 거예요. 우빈이도 많이 자랐지만 그 아이들도 더 많이 똑똑해지고 몸도 커지고 성장을 했겠죠. 우빈이도 성장을 했지만 그 아이들의 커진 속도만큼 우빈이가 커진 거는 사실 아니잖아요. 당연히 그 격차는 많이 벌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항상 겪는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우빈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쓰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체육 시간에 우빈이가 선생님께 정말 쓰러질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서 체육 활동을 못하겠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동안 우빈이가 체육을 열심히 참여하고 그런 아이는 아니었지만 어, 쓰러지겠다라는 표현을 하면서 거부했다라고 해요. 단순히 힘든 걸 하기 싫어서 그런 걸까 라고 생각을 처음에는 했는데, 우빈이랑 자기 전에 침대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선생님한테 너 쓰러질 것 같다라고 얘기했다며? 라고 물으니까 우빈이가 울면서 울먹이면서 저한테 내가 못하니까, 내가 못한다고, 못하니까 그런 거야 라고 저한테 소리를 막 지르는 거죠. 아 참, 이 자식이. 예, 하기 싫은 거랑 못하는 거는 분명히 다르죠. 어, 이 이야기를 듣는데 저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다른 친구들의 동작이나 활동들을 우빈이가 똑같이 따라하는 거는 분명히 무리가 있을 거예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아이들에게 좀 더 복잡한 것들을 요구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우빈이가 점점 어렵게 느끼는 것도 사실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래도 그동안에는 같이 하는데 의의를 두고 칭찬을 해주고 못한다고 뭐라 그러는 사람도 당연히 없고요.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그렇게 진행이 되어 왔었거든요. 근데 자기 스스로 이제 인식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난 굉장히 다르고 못한다, 어, 안 된다, 그래서 두렵고 부끄럽다. 예, 지난 학기까지는 이렇게까지 얘가 걱정하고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미술 시간에는 친구들을 따라서 이제 그림을 그리다가 갑자기 스케치북을 막 이렇게 칠하면서 성질을 낸 모양이에요. 선생님께서 아이를 복도로 불러서 이야기를 나누셨는데 우빈이가 이제 울면서 못 그리겠다고, 난 못한다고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당연히 못 그리는 거죠. 그동안에는 같이 앉아서 다른 친구들보다 쉬운 과제를 좀 진행해도 칭찬을 받고 만족하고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해도 됐던 녀석이 친구들의 그림과 비교를 하는 건지 뭔지 이제는 울면서 막 벽을 치기도 하고 막 그랬던 또 모양입니다. 근데 그렇게 끝나면 다행인데 집에 와서 행패를 부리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속상한 게 막 터져가지고 화풀이를 저한테 하는데요. 폭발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방문을 막 이렇게 열고 닫으면서 벽을 막 뚫기도 하고요. 막 일부러 층간소음을 유도하면서 저의 당황하는 모습들을 보기도 하고요. 어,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우빈이가 무엇인가를 잘못한 거냐라고 묻는다면 애가 잘못한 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울고 분노를 표출하는 것만으로 제가 얘를 혼내고 화를 낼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라는 거죠. 애가 잘하고 싶고 뭔가를 하고 싶은데, 열심을 내고 싶은데 지금 자기 한계에 부딪힌 거를 인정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마음으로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한계 때문에 슬퍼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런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해왔는데 억지로 치료도 안 시키고 어, 참 마음이 많이 지금 아픕니다. 부모가 장애를 인정하고 지금처럼 훌륭하신 선생님들과 좋은 친구들이 그 어느 때보다 배려를 많이 해주고 노력을 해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빈이 본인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들이 생기는 걸 보면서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그런 걱정이 어, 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안 되는 것도 있고 그게 정상이야. 천천히 가도 그 가치가 있고 방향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포기하지 말자 라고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제 아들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된다라는 겁니다. 방학 동안에 복지관에서 여름방학 프로그램에서 정말로 본인이 많은 것들을 성취해내고 칭찬을 받고 이렇게 뭔가 그 안에서는 뭔가 감정적으로 충족되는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안에 있다가 나오니까 현실은, 세상은 더 많이 버거워 보일 수도 있을 것이고 참 여러 가지가 어, 저도 고민이 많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그런 거를 우빈이가 인식하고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사실은 지금 좀 많이 신기하기도 하고요. 아마 경계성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참 많이 있는데 어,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뭐 애를 그냥 도움반에 보내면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빈이가 친구들과 같이 있고 싶어하는 욕구도 지금 점점 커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하는 걸 구경하려고도 많이 하기도 하고, 아 진짜. 그런데 또 친구들과 같이 있으면 자기의 다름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고, 아 진짜 어, 우빈이를 잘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제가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아빠가 이제 처음이고 이런 자폐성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를 대하는 것도 처음이고 <laughs> 어, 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알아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도 찾아보고 뭐 이렇게 노력을 해봤는데 선생님들도 만나보고요. 여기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거는 사실은 없더라고요. 그냥 그 아이의 마음에 공감을 좀 많이 해줘라 정도가 대부분이었는데, 먼저 이런 일들을 겪으신 선배님들이 혹시 계실런지요? 그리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지혜롭게 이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는 분들이 혹시 계신지, 또는 좀 혹시라도 전문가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이 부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좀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빈이가 계속 이런 공교육 가운데에 있을 거란 생각은 처음부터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떨어져 나와서 또 얘에 맞는 교육을 찾아야겠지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우빈이가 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이 있을 때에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숨고 싶은 마음은 아직은 없고요. 고민들을 이 채널을 통해서 좀 도움을 좀 받고 또 그런 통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물음을 던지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